자기가 쓴 대로 좋은가 보다 라고 느낄 수 있게. 나는 성격이 좀 급한 편이긴 하지만 이런 거 쓰지 마. 오늘은 자소서 쓰는 팁을 좀 알려드릴까 해요. 몇 안 되는 구독자분들 중에서 요청이 있으셨기 때문에 <laughs> 아무튼 자소서 어떻게 쓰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자기소개서 쓰는 거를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냥 편하게 생각하세요. 말하는 거나 글이랑 비슷하게 쓰시면 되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첫째, 너무 뻔하게 쓰지 마라. 인사 담당자들이 수많은 자소서를 얼마나 많이 읽겠어요. 특히 시즌이 되면 뭐 나는 성격이 좋아서 원만해서 사람들과 잘 지내고 적극성이 좋아서 일도 열심히 할 수 있고, 이거를 너무 뻔하게 이렇게 쓰시면 안 돼요. 내 성격의 장단점 이런 거 쓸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성격이 원만해서 모든 사람들과 두루두루 친하게 잘 지낸다 이런 말을 쓰고 싶으면 그냥 뻔하게 그렇게 쓰는 게 아니라 굉장히 디테일하게 쓰셔야 돼요. 디테일하게. 어떤 식으로 디테일하게 쓰냐면, 나는 성격이 굉장히 원만하고 다른 사람들과도 잘 지내는데 단순히 그냥 성격이 원만한 게 아니라 잠깐을 알더라도 그 사람을 진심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깊이 있게 친해지기 때문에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이 나한테 고민을 털어놓게 되고 뭔가 힘든 일이 있거나 이러면 나한테 심리적으로 의지해서 같이 상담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다. 나는 그렇게 사람을 좋아하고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기 때문에 깊이 있게 사귀게 된다. 이런 부분이 일할 때 서로 협업을 하거나 같이 시너지를 내는 데 있어서 팀워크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쓰셔야죠. 똑같은 말이라도 훨씬 디테일하고 구체적으로. 그래서 읽는 사람이 딱 봤을 때 얘 진짜 성격 자기가 쓴 대로 원만하고 좋은가 보다 라고 느낄 수 있게, 얘 말이 진짜구나 라는 거 하나랑 얘 말 들어보니까 진짜 이런 효과가 있겠는데, 요런 두 가지 포인트를 맞춰서 쓰셔야죠. 그래서 첫 번째, 뻔한 얘기 쓰지 말라는 거 했고요. 두 번째, 드라마틱하게 쓰세요. 스토리를 만들어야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살면서 큰 파도 없이 그냥 무난하게 살아오잖아요. 근데 그렇게 쓰면 내 자소서도 굉장히 무난한 게 돼버려요. 그 수많은 자소서들 중에 내 것도 무난하다? 그러면 무난하게 탈락이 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은 특이해야 되는데 좋은 쪽으로 스토리를 좀 만들어야지. 인사 담당자들이 좋아하는 거는 그냥 무난하게 부유한 환경에서 잘 커서 구김살 없이 굉장히 유해 그렇게만 한 거 또 뭐 싫진 않겠지만 베스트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반대로 지질나게 고생해가지고 애가 이제 눈치도 빠르고 막 다 알아. 근데 악바리 근성도 있고, 그것도 물론 좋은 점도 있지만 그거가 베스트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옛날에 좀 환경도 좋고 괜찮다가 어떤 사건 때문에 좀 힘든 적도 있었지만 그거를 부모님이 잘 이끌어 주셨다든지 친한 친구가 그렇게 잘 이끌어 줬다든지 해가지고 잘 극복을 했다. 그래서 나는 그런 경험을 통해서 어떠한 위기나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다 보면 끝내는 좋은 날이 온다라는 거를 배웠다. 이런 내용으로 쓰시 드라마가 있어야 돼요. 드라마가. 나는 그런 일이 없는데 인사 담당자가 그거를 그 사실관계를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없죠, 당연히. 그러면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드라마틱한 요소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거를 잘 써보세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제가 거짓말로 이렇게 과장되게 막 쓰라 그거는 대놓고 말씀은 못 드려요. 아주 사소한 그런 드라마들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거를 잘 캐치해서 쓰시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손가락이 안 펴지네. 자, 세 번째, 부정적인 내용을 쓰지 마세요. 아예 성격의 장단점 쓰라고 했다고 해서 나는 성격이 좀 급한 편이긴 하지만 이런 거 쓰지 마. 그 단점을 쓰라고 하는 것도 무조건 장점으로 쓰세요. 무슨 말이냐면 나는 성격이 약간 급한 면이 있는데 굉장히 어린 시절 중학교 때까지는 이게 단점으로 좀 작용을 했을지도 모르는데 고등학교 때부터는 뭐 아버지한테 혼이 많이 나고 이러면서 많이 고쳐서 지금은 일을 처리하거나 과제가 있다거나 뭔가 해야 될 일이 있을 때는 굉장히 급하게 하지만 다를 때는 오히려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많이 기다리는 성격이 됐다. 왜냐면 내가 성격이 급한 것 때문에 아, 난 성격이 급하니까 지금 이것도 내가 급해서 그럴 거다라는 생각이 항상 자리 잡아왔기 때문에 오히려 그렇게 해서 기다리고 인내하다 보니까 지금은 남들보다 훨씬 많이 기다리는 게 됐다. 그런 식으로 어릴 때는 단점이었지만 지금은 장점이 됐다 라고 쓰는 거예요. 오케이? 당신 단점이 뭡니까 했을 때 곧이곧대로 그게 내 단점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말라고요. 단점도 장점으로 승화시켜서 말을 하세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그냥 키워드 말씀드릴 건데요. 인사 담당자들이 좋아하는 키워드는 열정, 패기, 적극성, 도전, 극복, 위기 극복, 포기하지 않음, 불굴의 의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떤 뉘앙스를 풍겨야 되냐면 나는 이 회사에서 지지고 볶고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더라도 다 그런 거를 경험하고 내공을 쌓고 많이 많이 배워서 선배님들로부터 많이 많이 배워서 나는 여기서 임원이 되고 싶다. 나는 이 회사가 이렇게 이렇게 발전 가능성이 있고 비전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내공을 많이 쌓고 많이 배웠을 때 20년 후쯤이 됐을 때 내가 주도적으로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 임원이 되고 싶다. 이런 말을 쓰세요. 그러면 아, 얘는 여기서 굉장히 오랫동안 뼈를 묻을 생각이 있는 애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거든요. 그렇게 쓰셔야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자소서 쓸 때 접속사나 이렇게 문장 문장 사이에 뭔가 연결하려고 많이 쓰지 마세요. 문장은 그냥 간결하게 다 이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쓰시는 거예요. 그냥 다자로 딱딱딱 끝나면 돼. 계속 그래서 그걸로 인해 이런 말을 덧붙이지 마세요. 그 덧붙일 필요 없어. 굉장히 간결하고 읽기 쉽게, 그러니까 눈에 확 들어오게 빨리빨리 머릿속에 이해되게 그렇게 쓰시면 돼요. 오케이? 취준생 여러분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그리고 10번 20번 떨어진다고 해서 의기소침해 하지 마세요. 물론 그게 심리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처음같이 화이팅 하세요. 다들 그래요. 다 자기 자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의기소침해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불굴의 의지, 100번 떨어져도 똑같은 마음으로, 대신 어떤 점이 더 개선될 수 있는지는 계속 보면서 자기를 업그레이드 시켜야겠죠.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